안녕하세요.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애틀란타의 정대균 부동산입니다. 집을 사기 위해 모기지 융자를 할 때 크레딧 점수가 모자란 경우를 가끔 보는데요. 이럴 때 가장 손쉽고 빠르게 점수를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 Authorized User, 즉 승인된 사용자인데 오늘은 이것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Authorized User라는 것은 어떤 크레딧 카드를 타인이 같이 쓰도록 허락하는 것인데요. 쉽게 말해 남의 카드를 자신의 이름을 등록하여 쓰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하면 그 등록한 카드가 자신의 크레딧 리포트에 올라가 약 10점에서 30점 정도 크레딧 점수가 상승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물론 이 점수의 상승은 개개인의 크레딧 상황이나 등록한 카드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 등록한 카드는 Authorized User가 사용하지 않더라도 전혀 상관없이 크레딧 리포트에 올라가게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카드 소유자가 카드사에 통보. 온라인이나 전화로 카드사에 카드의 오너가 이 사람이 카드를 같이 쓰겠다고 통보하여 주면 됩니다. 카드사마다 조금씩 다른데 이때 등록할 사람의 full name, social number, 주소 등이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여러 개 카드 등록 가능. Authorized User는 카드 하나뿐만 아니라 두 개, 세 개 이상의 카드를 올릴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좋은 카드를 여러 개를 올리면 좀 더 점수 상승의 효과를 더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그 다음 중요한 포인트는요. 첫 번째, 카드의 개설 연수. 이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. 카드 주인이 그 카드를 몇 년 동안 소유하고 사용하였느냐입니다. 10년 이상 되면 아주 좋고요. 최소 5년 이상 되어야 그 효과를 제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한도 대비 사용 비율. 그 카드를 카드의 주인이 많이 사용하여서는 좋지가 않습니다. 총 한도 대비 10% 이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. 예를 들어 그 카드의 한도가 10,000불짜리면 1,000불 이하로 써야 좋다는 말씀입니다. 세 번째, 그 카드에 late payment 등 나쁜 이력이 있어서도 좋지가 않습니다. 그 나쁜 이력까지 Authorized User의 크레딧 리포트에 올라가기 때문입니다. 마지막으로 좀 더 관련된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등록 후 배송된 physical 카드는 카드의 오너에게 발송되어서 카드의 오너가 Authorized User에게 그 카드를 주지 않는 이상 카드를 Authorized User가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등록한 이름은 자신의 credit report에 통상 한 달에 한 번씩 올라갑니다. 그 올라가는 날짜는 카드 값을 내는 날짜인 due date의 3, 4일 후인 것이 보통입니다. 따라서 그 due date를 알면 등록한 날짜로부터 언제 내 credit report에 올라갈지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모든 loan이 종료한 후에는 카드의 주인이 카드사에 Authorized User의 관계를 terminate 한다는 통보를 전화나 온라인으로 하면 그 관계가 종료됩니다. 혹시 여기까지 이해가 안 되는 것이나 좀 더 궁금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 문의 주시고요. 덧붙여 크레딧 전반에 관해 다른 궁금한 사항들도 언제든 문의하셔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